안녕하십니까, 얕은지식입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음, 여러분, 양해 말씀을 먼저 하나 드리겠습니다. 매니저의 계약 조항 중에 비밀유지 계약 조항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뭐 어느 회사나 그렇겠지만 기밀을 유지하는 건데요. 뭐 엔터테인먼트의 기밀이라 하면은 연예인의 사생활이나 관련된 그런 정보를 외부에 유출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계약 조항이 있거든요. 저 또한 그 전직 매니저였기 때문에 그 계약 조항이 아직까지 계속 유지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조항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저 또한 영상 제작할 때 조심을 하겠지만, 혹시나 저를 아신 분이나 뭐 유출을 해서 제가 맡았던 연예인분들을 아시게 되더라도 언급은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재미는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한캔 하실까요? 아, 맛있죠. 네, 오늘 가져온 맥주는 그 또 편의점에서 네 개 만 원에 파는 건데요. 어, 서머스비라고 사과맛 나는 맥주입니다. 저희 와이프는 이게 무슨 맥주냐고 엄청 놀리는데, 술을 잘 못하는 제 입장에서는 이게 그 맥주가 마시고 싶을 때 부담 없이 마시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술을 잘 못 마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립니다. 음료수처럼 마실 수 있어요. 오늘 안주는 어제가 휴일이었거든요. 마트 갔다가 우연히 육포를 굉장히 싸게 팔길래 샀습니다. 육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, 제가. 음. 음. 음, 오늘은 제가, 음, 편의점을 갔다가 우연히 보게 된 아이돌 샌드위치라는 거를 보고, 아, 생각이 나서 한번 찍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기획을 하게 됐는데요. 아이돌 샌드위치, 자, 바로 이겁니다. 보이시나요? 네, 이게 지에스 이십오에만 있는 건데, 제가 알기로는 이제 씨유나 뭐 다른 편의점에 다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. 다른 종류이긴 한데, 이걸 보니까 그 옛날 추억도 떠오르고 아이돌 인기 샌드위치라고 나오는 거 보고 약간 실소도 나고 그렇더라고요.
이걸 먹는 분들은 왜 이게 아이돌 인기 샌드위치인지 알고는 드시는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우선 이 얘기는 제가 아이돌 애들을 맡았던 이천, 이천십 년도부터 십사 년 그 사이에 이 얘기가 될 것 같아요. 그 이게 이제 음악방송이랑 연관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간단하게 아이돌들의 음악방송 스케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. 처음에 이제 음악방송이 잡힌다 그러면 예를 들면 토요일 방송이면 삼, 사 일 전쯤에 픽스가 된 게 이제 그 연락이 와요. 그러면은 이제 수요일 정도쯤에 이제 픽스가 되겠죠. 그 다음에 계속 이제 노래 음원 길이를 맞춰서 연습을 해요. 방송이 잡히고 뭐 음원 길이를 맞추고 뭐 이런 거에 대한 디테일한 얘기 나중에 한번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토요일날 방송이 오후 두 시다. 그러면 보통 오전, 오전이 아니죠. 새벽 여섯 시에 그 아이돌들이 모두 집합을 합니다. 방송국이에요. 방송국에 집합을 해서 뭐 하느냐. 리허설을 그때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뭐 인원 체크부터 시작해서, 어, 리허설을 시작하는데 여섯 시 집합이라 그러면 샵을 가야 돼요. 헤어 메이크업을 다 바꿔 가야 되거든요. 특히나 이제 멤버가 많은 이제 아이돌들은 더 오래 걸리겠죠, 그 시간이. 저희 같은 경우는 네 시부터 움직입니다. 웬만한 아이돌들 다 그렇게 움직여요. 샵이 아이돌 애들로 바글바글 합니다. 그래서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여섯 시에 방송국에 집합을 하면 거기서 이제 드라이 리허설이라는 걸 시작을 하거든요. 드라이 리허설이라는 게 뭐냐면 카메라는 없고 아이들도 이제 의상을 갖추지 않고 그냥 본인 이름 달린 명찰을 이렇게 차고 피디님이랑 작가님이랑 카메라 감독님들 앞에서 맞춰보는 거거든요. 미리 안무 영상을 다 보내드려요, 거기로. 그러면 작가님이나 아니면 카메라 감독님, 피디님이 그 사전에 카메라 이렇게 이렇게 찍자라고 회의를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당일 돼서 드라이 리허설 되면은 실제로 그 아이들이 앞에서 움직이는 걸 보고 이제 더블 체크를 하는 거죠. 그게 드라이 리허설입니다. 방송 한번 하면 스무 팀 정도가 모이게 되니까 꽤 오래 걸려요. 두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러, 그러고 나서 대기를 해요. 지금은 이제 상암에 다 모여 있잖아요. 에스비에스, 뭐 케이비에스, 엠비씨 다 모여 있는데 그 당시에는 다 떨어져 있었어요. 케이비에스는 여의도에 있었고요. 엠비씨는 일산에 일산 드림센터라고 일산에 있었고, 에스비에스는 저기 등촌동에 있었어요. 뭐 엠넷까지 하면은 엠넷은 저기 상암동에 있었고요. 샵은 보통 청담에 모이잖아요. 강남 청담에 모일 때 방송은 다 멀어요. 그래서 여섯 시부터 드라이 리허설 시작해서 여덟 시쯤 끝나고 이제 열 시에 카메라 리허설 해야 되는데 샵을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단 말이죠. 아니, 그래서 아침에 네 시부터 샵을 다 헤어 메이크업을 바꿔오는 거거든요.
그래서 이제 대기를 하다가 열 시에 이제 카메라 리허설 시작하죠. 카메라 리허설은 말 그대로 이제 생방송과 똑같이 카메라도 돌아가면서 촬영을 다 하는 거거든요. 촬영을 하면서 체크도 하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실제로 다 본방이랑 똑같이 연습을 하기 때문에 이 매니저들은 그 옆에서 그 모니터가 나오거든요. 모니터를 핸드폰이나 뭐 영상 기기 같은 걸로 찍어서 애들이 무대에서 내려오면 그거 보여주고 여기 여기 틀렸다, 여기 여기 카메라 봐라, 이런 걸 또 체크를 다 해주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카메라 리허설이에요. 그게 끝나면 이제 두 시까지 밥을 먹고 이제 의상 체크하고 대기하면서 본인 순서되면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돼서 이제 끝나면은 이제 피디한테 인사드리고 나와서 이제 각자 이제 숙소로 헤어지고 이렇게 되는 게 아이돌의 일반 스케줄입니다. 그래서 한번 잡히면 새벽 네 시, 그러니까 일어나려면 한 세 시 정도 일어나겠죠. 세 시부터 일어나서 방송국에 그냥 계속 갇혀 있는 거, 정말 힘들게 애들이 잠도 못 자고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. 아, 그래서 이건 아이돌 샌드위치가 어디서 나왔냐? 에스비에스에서 생긴 거거든요. 등촌동 에스비에스가 있었을 때 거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나갔다 오거나 이런 시간이 안 돼요. 그래서 식사를 하려면은 매니저가 이제 그 시간 타-, 비는 텀에 뭐 주문을 하거나 나가서 도시락을 사오거나 이렇게 하거든요. 그것도 도시락을 사와서 먹으러 해도 이게 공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정말 그 대기실이 많이 열악합니다. 정말 흔히 말하는 그 S급 아이돌 이런 애들은 어, 그러니까 한 팀에 한 대기실씩을 줘요. 근데 그래봐야 많아봐야 다섯 개, 여섯 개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십 개 정도 팀이 오는데 나머지는 어디 있느냐? 굉장히 넓은 강당 같은 곳이 있거든요. 거기를 파티션으로 이렇게 나눠줘요. 정말 좁아요. 저희 아이돌 멤버들이 최소한 여섯 명, 일곱 명 뭐 이 정도 되잖아요. 거기에 코디들 들어가 있지. 그다음에 헤어 메이크업 분장쌤들 수정하러 오시-, 출장 오시는 분들 들어가 있고, 이제 저희 매니저도 대기하고 있고, 이러면은 어디 제대로 앉을 데도 없어요. 그래서 그만큼 도시락이나 이런 게 먹기 힘들어요. 아, 근데 이게 에스비에스뿐만 아니라 뭐 웬만한 데도 다 똑같습니다. 식사를 하려고 하면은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에 사 층에 매점이 있었어요. 그 사 층에 매점에 올라가 보면 이제 뭐 테이블이 여러 개 놔져 있고, 거기에 이제 그 매점 주인 아주머니랑 아저씨 두 분이 계시는데, 그때 이제 제가 리허설 다 끝났다 올라가면 아주머니가 이만한 대야 같은데 정말 뭐 계란, 샐러드, 마요네즈 막 이렇게 해서 속을 만들어요. 샌드위치 속을. 그럼 거기에 식빵을 이렇게 해서 한, 한쪽에는 딸기잼 바르고 한쪽에는 그 소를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반을 쪼개서 이게 하나에 뭐 삼천 얼마인가에 팔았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 맛은 없었어요. 근데 말씀드렸듯이 아침 네 시부터 메이크업도 하고 막 이래서 제대로 밥을 못 먹어요. 그렇게 그때 되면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, 애들이.
그래서 그게 정말 대충 만들어진 샌드위치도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애들이 사서 먹었다는 거죠. 맛으로 먹은 게 아니라 배고파서 먹었던 거예요. 이렇게 홍보하는 것처럼 아이돌 인기 샌드위치라고 써있는 저는 이걸 볼 때마다 약간, 약간 마음이 좀 그랬어요. 인기라기보다 어쩔 수 없이 먹었던 건데, 이게 뭐 어떻게 유포가 돼가지고 이렇게 상품까지 만들어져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, 저나 이제 뭐 경험을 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인기 샌드위치라는 말 들으면 약간 저처럼 실소를 자아낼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은 아이돌들의 그 음악 방송 스케줄과 그다음에 여기 <laughs> 이 샌드위치의 어, 유래랄까요? 유래에 대해서 가볍게 얘기를 해봤습니다. 네, 오늘 제 얘기를 듣고 앞으로 제가 계속 할 이야기나 주제에 흥미가 좀 생기셨다면 어, 부끄러운데 좋아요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저는 마저 먹을게요. 음.